시간이 얼마 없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<laughs> 야, 이 새끼, 씨야, 친추, 아, 친추 받아봐, 씨발라마.
아임.
어웨이 가능?
아, 친추 받아봐.
됐어!
야, 서류 검사 해야 돼, 씨발.
특발님.
네.
방송 중. 말 쉽나요?
아, 방송, 방송 중이에요. <laughs> 쉬는 게 아니라. 방송을 보세요, 그러면.
님 얼굴 나와서 좀 부담스러워.
지랄 좀 하지 마세요.
이 새끼, 태도가, 씨발, 뭐해. 어, 잘한다? 어, 여기 있다가 팍 줘요. 그러면 형 당황. 좋다, 수비 좋다. 다 막았다, 다 막았다. 골밑도 없다. 끝.
저 병신 새끼 저.
아, 게임 많이 했나? 포가라서.
시간이 얼마 없어.
아, 뜨지. 슈가는 뜨지.
빅 차이 나네. 컷 좀 보라고요.
시간이 얼마 없어. 들어가나?
병신아!
야야야야야, 수비해, 수비. 들어가나? 야야야야야. 아쉽다. 오, 수비 좋은데. 티비 깜도 안 되는구만. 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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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Nice catch 들어가나? Nice block. 아우 no. 시간이 얼마 없어. 석점 nice 수비.
병신 새끼 저. 아, 다, 씨발, 이상한 것만 뜨냐. 아, 존나 미친네. 씨발, 리가가 안 돼서 그런가 보네.
어. Three point 바로 이거야.
아,
Wow.
죄송.
왜, 씨발, 아까부터 스핀 무브해. 크로스 하지 마.
처리 한번
죽여 이 씨발 새끼. 야, 일로와 이 개새끼야.
하트 리바운드.
아, 씨발. 아, 오늘 그냥 컨디션이 아닌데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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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됐다. 아, 씨발, 그거 왜 뛰어? 아.
이야.
내 점프를 느려.
하트
확연히 느려, 확연히. 속도 차이가 나잖아, 솔직히.
alley-oop.
아, 이거 안 발리네. 아. 느려가지고 이거.
경기.
아, 사이즈인다, 이거. 그치?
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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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Nice pass. Three pointer. 팀의 에이스는 열 대 넘는 거지. 경기. 아, 시간이 얼마 없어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, 수비해야지 수비. 이.
아, 왜 이사 안 해? 아, 이 새끼 언제 타, 씨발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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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좋은 패스. 석점 슛. 리바운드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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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야야야야, 디펜스. 야, 좋은 패스, 좋은 패스. 하트. 시간이 얼마 없어. 알아차차차차. Oh my God. 자자자 들어가나요? 너도 할 수 있어. 아마도. 경기. 야, 좋은 패스, 좋은 패스.
아, 씨발.
패스 좋았어. 자자자 들어가나요?
아, 그만 저격아. 씨발놈들아.
플레이.
아, 진짜 족같네, 진짜, 씨발.